안녕하세요. 시사일본어학원 신촌캠퍼스에서 N2를 담당하고 있는 김숙경입니다. 여러분, 제 혹시 전 강의를 보셨나요? 제 전 강의 내용이 부사, 의성어, 의태어, 유의어에 관한 거였습니다. 이번에 제가 강의할 내용은 동사입니다. 동사 중에서도 동음어에 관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동음어가 뭘까요? 그렇죠. 동음어란 의미가 같은 것이 아니라 일본어 발음이 같은 겁니다. 아무래도 일본어 발음이 같다 보니까 많은 학생분들이 헛갈려 하시고 어려워하시는데요. 동음어를 공부할 때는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동음어를 공부하실 때는 어휘의 한자 표기와 예문을 통해서 뉘앙스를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음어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동음어 예는 일본어 발음 오사메루입니다. 오사메루는 총 4가지 어휘 표현이 있는데요. 첫 번째 오사메루는 다스리다, 통치하다이고요. 두 번째 오사메루는 납부하다 오사메루입니다. 세 번째 오사메루는 거두다라는 뜻이고요. 네 번째 오사메루는 수양하다, 닦다입니다. 그럼 첫 번째 오사메루 예문을 보실까요? 예문 보시면 この国は国民による直接選挙で選ばれた大統領が国を治める. 내용은 이 나라는 국민에 의한 직접 선거로 선택된 대통령이 국가를 다스린다이죠. 두 번째 납부하다 오사메루는 税金を納めるのは国民の義務である. 세금을 납부하는 것은 국민들의 의무이다. 세 번째 오사메루 내용을 보시면 イベントは期待通りの成功を収めた. 이벤트는 기대대로 성공을 거두었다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오사메루 닦다 수양하다는 身を収める에서 몸을 수양하다. 두 번째 예문 学業熱心に収める해서 학업을 열심히 닦다입니다. 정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사메루에 대해서. 네, 다스리다, 통치하다 오사메루와 세금을 납부하다 오사메루와 성공을 거두다 오사메루와 마지막으로는 닦다 수양하다입니다. 그럼 두 번째 동음어 얘는 시메루입니다. 시메루도 총 4가지 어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시메루는 축축해지다, 스키차다이고요. 두 번째 시메루는 여러분이 많이들 알고 계시는 닫다입니다. 세 번째 시메루는 점유하다, 차지하다 시메루고요. 네 번째 시메루는 매다 시메루입니다. 그럼 첫 번째 시메루 축축해지다, 스키차다 예문을 보시면 쯔유데 시메타 쿠키에서 장마로 축축해진 공기입니다.
두 번째 閉める는 使ったら蓋を閉めてください. 사용했다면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죠? 세 번째 閉める 점유하다 차지하다 閉める는 輸出の3割を電気製品が占めた 해서 수출의 30%를 전기 제품이 차지했다입니다. 네 번째 閉める는 매다라는 閉める로서 浴衣の帯をリボンの形に締めるのが一番かわいい. 유카타의 오비, 즉 띠죠. 띠를 리본 형태로 매는 것이 가장 귀엽다입니다. 그럼 閉める 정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閉める는 축축해지다 閉める, 두 번째는 닫다, 세 번째 閉める는 점유하다 차지하다, 네 번째 閉める는 매다입니다. 네, 세 번째 동음어는 つく입니다. つく도 총 4가지 어휘가 있는데요. 첫 번째 つく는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시는 도착하다 着고요. 두 번째 つく는 붙다입니다. 세 번째 つく는 한자 많이 보셨지만 의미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중요 체크입니다. 종사하다, 자리에 오르다이고요. 네 번째 つく도 한자 잘 봐주시고요. 찌르다라는 つく입니다. 그럼 도착하다 つく 예문을 보시면 定刻に着く, 그렇죠. 정각에 도착하다. 두 번째는 荷物が着く, 짐이 도착하다입니다. 두 번째 つく 예문 보시면 붙다의 つく죠. スカートに糸くずがついていますよ. 스커트에 실밥이 붙어 있어요 이고요. 세 번째 つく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종사하다 또는 자리에 오르다로서 教職に就く, 교직에 종사하다. 두 번째 문은 社長の座に就く해서 사장님 자리에 오르다입니다. 네 번째 つく도 한자 체크 꼭 필요하고요. 찌르다라는 つく라고 말씀드렸고요. 核心を突く, 핵심을 찌르다. 두 번째 문 針で指を突く, 바늘로 손가락을 찌르다입니다. 동음어 마지막 네 번째 예는 伸ばす입니다. 伸ばす도 크게 두 가지 어휘가 있는데요. 첫 번째 伸ばす는 길이를 늘리다 또는 기르다입니다. 두 번째 伸ばす는 시간과 기간이 연기하다, 연장하다입니다. 그럼 첫 번째 伸ばす 예문을 보시면 ひげを伸ばす, 수염을 기르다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語学力を伸ばすために留学しようと思っています. 어학연을 기르기 위해서 유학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고요. 두 번째 伸ばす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기간을 연기하다, 연장하다로서 レポートの提出の日を延ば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해서 레포트 제출의 날짜를 연기해 주실 수 없겠습니까? 입니다. 지금까지 동음어에 관한 예를 크게 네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렇듯 동사 중에는 동음어가 많이 있습니다. 동음어를 공부하실 때는 동사 중에서 그 어휘의 한자 체크를 잘 해주시고요. 또한 예문을 통해서 그 어휘가 어떻게 쓰이는가를 파악을 해주시면 동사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 많이들 수고하셨고요. 어휘 격파의 신 김숙경이었습니다.